온라인 체육 수업 허쌤과 함께 시작합니다.
안 가네요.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자, 여러분 4일 동안 전신운동, 상체운동, 하체운동, 또 코어 훈련까지 잘 하셨나요? 몸이 굉장히 아프죠? 자, 오늘부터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하기 전에 항상 준비 운동 하겠습니다. 자, 손목, 발목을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풀어주고 반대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무릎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번엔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무릎을 동그라미로 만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옆으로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크게. 자, 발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그대로 발은 놔두시고 몸만 풀어서 앞에 다리는 펴시면서 뒷다리는 펴시면서 골반을 내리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허리를 돌려주시고 크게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번엔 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이제 다시 또 집콕 운동 6번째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흔한 스포츠 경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겨울철에 하는 대표적인 두 가지 경기가 있고요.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할 수 있는 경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농구, 배구, 축구. 네, 오늘은 이 세 가지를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대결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집에서 축구, 농구, 배구를 하려고 하면 어머님께 혼나겠죠? 네, 그래서 자, 우리 집에 있는 비닐봉지로 축구, 농구, 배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봉지에 바람을 넣어서 네, 돌려주십니다. 돌려요, 돌려, 돌려. 자, 공기가 팽팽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돌려주시고 끝을 묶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려우시면 좀 도와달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첫 번째 축구. 축구는 어떤 대결을 하냐? 저와 여러분 대결입니다. 자, 이 비닐봉지를 공이라고 생각하시고 발로, 무릎으로, 가슴으로, 머리로 튕겨서 자, 한번 딱 쳐시면 또 기다렸다 또 이렇게 해서 떨어질 때까지 얼마나 차는지 하겠습니다. 자, 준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저랑 같이. 준비, 시작! 자, 발, 발, 자, 무릎, 발, 발. 자, 머리도 괜찮습니다. 머리! 후, 후. 제기를 차셔도 좋고요. 후자, 후자. 자, 우. 자, 되도록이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할 수 있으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하고 계신가요? 머리. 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를 이기셨나요? 자, 두 번째 농구는 여러분들 종이나 책이나 집에 있는 우리 지난번에 썼던 과녁도 괜찮고요. A4 용지나 아무 책이나 한 권을 내려놓으시고요. 걸음걸이 크게 한 발 정도 뒤에 표시를 할 수 있는 물건을 내려놓고 그 뒤에 앉습니다. 네, 완전히 앉지 마시고 쪼그려 앉아서 자, 1분 동안 슛을 하시는데요. 자, 슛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던져도 되고 정식으로 던져도 되고 뭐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던지셔도 되고요. 저기 위에 이렇게 봉지가 닿으면 1점입니다. 그리고 60초 동안 계속 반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저랑 제가 초는 시계로 맞춰서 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고! 자, 1점. 자, 빨리 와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2점. 오!
안 돼! 2점. 굉장히 어렵군요. 안 돼! 오케이, 3점. 아! 아! 흑! 오케이, 4점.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아! 끝! 자, 여러분, 저는 4점을 획득했습니다. 여러분은 몇 점을 내셨나요? 잘 이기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마지막 남은 한 가지 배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세 번째 종목 배구입니다. 배구는 자, 배구 지난번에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렸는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언더핸드 토스, 오버핸드 토스, 스파이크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배구 경기는요, 손, 한 손으로 반대손으로 이렇게 번갈아 가시면서 50번을 먼저 하시는 분이 이기는 겁니다. 누구랑 대결? 저와 대결입니다. 그러면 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잠깐만요. 여러분들. 50번이라고 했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머리 위로 비닐봉지가 올라갔다 내려오셔서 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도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떨어져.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넷, 35, 36, 37, 38, 39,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자, 저는 끝났습니다. 자, 저를 이기셨나요? 저보다 먼저 끝나셨나요? 아, 잘하셨습니다. 자, 축구, 농구, 배구 세 가지를 다 마쳤는데요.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한 가지 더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축구, 농구, 배구를 모아서, 자, 비닐봉투를 머리 위로 한번 튀기고 반대 손으로 하고 다리로 한번 하고 반대 다리로 한번 하고, 이게 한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이 하나예요. 이렇게 해서 10번을 먼저 만드시는 분이 이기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이렇게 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가겠습니다. 자, 시작. 내려, 빨리 내려와. 자, 그렇죠. 하나. 자, 다리는 그냥 차시면 돼요. 머리로 손으로 할 때는 올라가시면 됩니다. 셋. 하나, 둘, 셋, 넷, 넷. 으차. 아이고. 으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돼. 아홉. 열. 터져버렸네요. 자, 저를 이기셨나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지난주에 엄청나게 눈이 많이 와서, 네, 걸어다니는데 상당히 미끄럽고 자동차들도 이렇게 막 미끄러지고 했습니다. 안전은 항상 챙기셔야 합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집콕체육 7번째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